특위가 총선 백서를 즉각 공개하라. 국민의힘 총선 백서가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 관련 초안 작성을 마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거는 조정훈 위원장의 강력한 의지가 있었습니다. 조정훈 위원장은 제가 진행하는 KBS 라디오 전격시사에 출연해서 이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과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백서에 담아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답변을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서는 담을 거를 거의 다 담은 그런 상태로 마무리가 돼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비대위원회는 이 백서를 공개할지에 대해서 의논을 했습니다. 결정은 정말 우려할 만하게 났습니다. 오늘 비대위의 결정은 이겁니다. 백서 공개 여부는 특위가 알아서 하랍니다. 특위가 알아서 하라. 다만 비대위원들은 만장일치로 총선 뒤에, 전당대회 뒤에 했으면 좋겠다는 입장을 갖고 있다는 것을 밝혔어요. 자기들은 전대 뒤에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나 직접 언제 공개할지에 대한 결정은 특위에서 알아서 하라. 이렇게 입장을 내놓은 겁니다. 참 비대위나 특위나. 그러니까 전대전 총선 백서 발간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다시 확인을 해놓고 모든 책임을 자기들이 뒤집어 쓰기는 싫으니까 그 책임은 백서팀한테다가 떠넘겨버린 겁니다. 예, 비대위원들은 전당대회를 준비해야 할 비대위가 총선 발간 시점 정하는 것은 중립성 측면에서 부적절하고 특위가 결정해야 될 사안이라고 특위에게 미루면서도 그런데 자기들 입장에서는 전대 뒤에 했으면 좋겠다는 입장을 만장일치로 결의했다고 일부러 밝힌 거예요. 아, 정말 비겁한 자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 관련해서 원희룡 후보, 총선 책임과 평가의 제1호 대상자인 당대표가 백서 유불리 말하는 것 자체가 블랙 코미디다. 나경원, 너무 늦었다. 백서는 진작 발간했어야 했다. 윤상현, 백서를 전대 이후에 발간한다는 것은 줄 세우기 줄서기 형태다. 세 명의 당대표 후보는 강력하게 즉각 공개를 지금 주장하고 있죠. 자, 이런 상태에서 한도군이가 백서에 대해서 입장 표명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한동훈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한동훈이가 뭐라 그랬냐? 백서가 전대에 개입하기 위한 목적이 명백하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는지 아십니까? 아니, 총선 결과 원인을 그 사람들이 찍어줘야 아나. 그 사람들은 백서 이 특위위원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총선 결과와 원인을 그 사람들이 찍어줘야 아나. 여러분이 알고 시민들이 안다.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한동훈이의 이 주장은 뭐냐? 백서 자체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백서를 만들어 놓고 전대 전에 발표할까 후에 발표할까를 따질 일이 아닌 거예요. 한동훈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하냐. 여러분이 알고 시민들이 다 아는데 무슨 놈의 백서는 무슨 백서야. 그런 거 필요 없어. 라고 주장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은 처음부터 백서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자입니다. 지가 다 알고 있는데 뭐. 왜 졌는지 누구 때문에 졌는지 내가 다 알고 있어. 내가 당대표 돼서 다 고칠 거야. 아, 무슨 쓸데없이 백서 같은 걸 해. 어디 나한테 인터뷰하자 그래. 건방지게. 니그들끼리 알아서 해. 이게 백서에 대한 한동훈의 지금까지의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불쑥 나온 거예요. 다시 한번 전해드릴게요. 총선 결과와 원인을 그 사람들이 찍어줘야 하냐? 여러분이 알고 시민들이 안다. 그래, 이게 당 대표 되겠다는 자가 당의 공식기구인 백서특위위원들한테 할 말입니까? 자, 좋아요. 그래서 한동훈이는 여러분이 알고 시민들이 안다고 그랬는데 나는 모르겠어요. 나는 한동훈이의 여러분에 해당되지 않은지 몰라도 한동훈이의 시민에 해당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나는 모르겠어요. 그러니 내가 한동훈이한테 질문하겠어요. 내가 모르는 거니까 대답해 달라 이거예요. 내가 모르는 거니까 물어보겠다. 대답해 달라. 자, 제가 지금 질문하는 거 여러분도 여러분이 아시면 저한테 설명해 주시면 돼요. 꼭 내가 한동훈이한테 답변 듣겠다는 거 아니에요. 자, 제가 던진 질문은 10개입니다. 아주 간단한 질문 10개입니다. 1. 진중권이하고 무슨 관계인지 좀 밝혀라. 궁금하다.
중요한 때마다 진중권이랑 의논한 모양인데 한동훈, 진중권이랑 무슨 관계인지 좀 밝혀라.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쉽죠? 한동훈이가 이거 대답 못하겠어요? 그러나 한동훈이가 아니면 아무도 모르는 관계야. 그래서 내가 한동훈이한테 질문하는 거야. 이 김경률이랑 무슨 관계인지 밝혀라. 김경률이랑 도대체 무슨 관계냐? 한동훈 밝혀라. 세상 사람 누구도 모른다. 그러나 한동훈이는 알 것 아니냐. 밝혀라. 3. 장예찬이 왜 공천 박탈했는지 밝혀라. 지금도 장예찬이조차 이해를 못하고 있다. 우리 자유파 국민의힘 당원들 누구도 이해를 못한다. 지금도. 왜 그때 장예찬이를 왜 잘랐냐. 밝혀라. 지금이라도. 자른 자가 한동훈 아니냐. 네 번째, 도태우는 왜 잘랐냐. 밝혀라. 도태우도 이해 못한다 그러더라. 지금도. 자기가 왜 잘렸는지 모르겠다 그러더라. 그러니 자른 사람은 알 것 아니냐. 왜 잘랐는지. 그 한동훈 당신이 자르지 않았냐. 그러니 도태우 왜 잘랐는지 밝혀라. 이게 네 번째 질문이에요. 자, 제 질문 한동훈 대신에 여러분 답변해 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안 물어봐도 될 그런 허접한 질문들입니까? 아니면 이것만은 꼭 알아야 되겠다 싶은 질문들입니까? 여러분. 제 질문 네 가지. 진중권과 무슨 관계냐? 밝혀라. 김경률과 무슨 관계냐? 밝혀라. 장예찬이 왜 잘랐는지 밝혀라. 도태우 왜 잘랐는지 밝혀라. 네 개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뭐냐? 지역구 공천할 때 맨 마지막에 말이죠. 국민추천제라고 하는 걸 갑자기 갖다 들이댔어요. 그런데 국민추천제라는 이름으로 실제로 한동훈이가 여러 사람을 마구 전략공천을 해버렸어요. 누구를 왜 그 자리에다가 공천했는지 밝혀라. 그때 대구에도 있고 뭐 저 부산에도 있고 뭐 저 강남에도 있고 하여튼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는 실제로 다 당선이 됐어요. 그 지역은. 이게 막판에 있었던 국민추천제입니다. 근데 실제로 국민추천제에 국민은 없어요. 추천도 없어요. 한동훈의 전략공천만 있었어요. 누구를 왜 그 지역에 공천했는지를 밝혀라. 이건 한동훈이 아니면 설명을 못해요. 자, 여섯 번째. 지금 비례대표 사천 논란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자, 비례대표 사천 했는지 안 했는지 밝혀라.
수많은 사람들이 비례대표 명단을 보고 이게 어느 당 비례대표 명단인지를 헷갈려 했습니다. 당시에. 얼마나 문제가 심각했으면 막판에 이철규의 공개적인 문제 제기로 몇 자리가 바꿔지기까지 했겠어요. 그러면 처음에 한 것도 한동훈이고 바꾼 것도 한동훈이에요. 그럼 처음에 한 비례대표 명백히 잘못됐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두 번째로 바꾸지 않았냐. 그러면 처음에 왜 그런 비례 공천을 했냐. 과연 그거 공적인 기구를 통해서 한 거냐? 아니면 사천 통해서 한 거냐? 밝혀라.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왜 바뀌어졌는지 밝혀라. 일곱 번째. 그리고 나서 이제 공천 끝난 다음에 선대위로 갔어요. 갔는데 원희룡, 나경원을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임명을 해놓고 나서 곧 죽어도 원탑 선대위라고 고집을 부렸어요. 한동훈 쪽에서 계속해서 공동선대위지만 그래도 원탑이에요. 원탑이에요. 그랬어요. 도대체 원탑 선대위를 할 거라면 왜 공동선대위를 꾸렸냐. 다시 말해서 왜 나경원, 원희룡, 윤재옥과 함께 공동선대위를 꾸려놓고 왜 선대위는 원탑으로 운영했냐. 밝혀라, 그 이유를. 이제 와서 책임 떠넘길 때는 원희룡도 선대위였어요, 나경원도 선대위였어요 하는데 이 사람들이 선대위원장으로서 무슨 권한을 행사할 수 있었냐. 원탑이라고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고집했는데 왜 그랬는지 밝혀라. 자, 여덟 번째입니다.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다 알게 됐어요. 그때라도 김건희 여사 대국민 사과를 시켰으면 선거 국면이 바뀌었을 것이 분명하다. 선거 뛰었던 사람들은 한 명 빠짐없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왜 씹었냐? 밝혀라. 왜 씹었냐? 다른 거 구구하게 얘기하지 마라. 왜 씹었냐? 그 다음에 아홉 번째입니다. 도대체 이런 막대먹은 정치 누구랑 의논하면서 해왔나? 진중권이랑 의논하면서 했냐? 김경률이랑 의논하면서 했냐? 도대체 누구랑 의논하면서 했냐? 이런 막대먹은 정치. 좀 알자. 좀 이해 좀 하자.
마지막으로 이거 한동훈이 한 말입니다. 검사 시절에 화양연화가 문재인 정권 초기였다 그러는데 한동훈 입으로 직접 얘기해라. 그때 누구 잡아넣었을 때가 검사 시절 화양연화였냐. 직접 입으로 얘기해봐라. 누구를 잡아넣었을 때가 검사 시절에 화양연화였냐. 이거는 한동훈의 입으로 직접 얘기하는 걸 듣고 싶다. 백서, 제가 이 질문 굳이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한동훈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총선 결과 원인 꼭 그 사람들이 찍어줘야 하냐. 시민들이 알고 여러분이 안다 그랬어요. 나 같은 시민도 아니고 여러분도 아닌 사람은 진짜 몰라서 이걸 누구한테 물어볼 수가 없어서 백서도 공개를 안 한다고 하니 한동훈이한테 직접 묻는 수밖에 없겠다 싶어서 제가 지금 10가지 질문을 한동훈이한테 직접 했어요. 그리고 이 10가지 질문만큼은 한동훈이만 대답할 수 있는 질문들이잖아요. 한동훈이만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 뭐 백서 공개 안 해도 좋다. 이 10가지 질문에 대해서는 한동훈이 다른 사람 시키지 말고 직접 답변해 보라.